사랑하는 내 딸,
우리가 영원토록 할 것이 무엇이죠? 천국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것입니다. 끝을 알기 때문에 이렇게 모여서 우리는 천국을 practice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끝을 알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귀하다. 너와 함께
바로 하나님을 먼저 구하는 것. 그분의 마음을 간절하게 찾는 일을 우리가 생명처럼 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주님이 가라고 명령하시면은, 주님이 행하라고 명령하시면은, 아, 주님이 말씀하시니, 주님이 뜻이 있으니 내가 가야 하는 것이구나.
너로 인해
신앙 안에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영적으로 격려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격려해주고 기도해주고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함께 걸어가는 것, 이것이 친구나 아비의 친구를 버리지 않는 방법입니다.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We're simply learning to make an effort to trust in Him. He has given us this rest.
절대 헛되지 않으니
And we will never see a collision of justice and love so spectacular like the one we see on the cross for you and me.
않아도 나아가 주겠니?
That is the gospel, my brothers and sisters. When Christ Jesus enters into your heart, he calls you and I to a new living, a new life. Have you accepted Jesus as your Lord and Savior? Are you living in a new life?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주님의 빛이 내 머리 위에, 주님의 빛이 임하셨네. 광야의 끝에서 우리가 서 있네. 생명이 흐르는 곳으로 가리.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저희 마음에는 큰 감사가 있습니다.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교회 머리 되신 주님께서 친히 우리 교회를 이끌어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역사하신 주님께서 앞으로도 변함없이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2026년 새해를 맞이하며 주께서 행하실 새 일을 기대합니다. 주님은 언제나 우리가 기도하는 것보다 더 크게 응답하시고 우리가 기대하는 것보다 더 아름답게 일하십니다.